안녕하세요. 가미성형외과 박건욱 원장입니다. 오늘은 쌍꺼풀 재수술을 할 때 어떤 기준으로 병원을 고르는 게 좋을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수술을 잘하는 병원을 고르는 팁은 사실 하나입니다. 재수술 경험이 많은 의사에게 찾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재수술 경험이 많은 의사를 대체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직접적으로 재수술 경험이 몇 해인지를 알 수는 없지만 대충이나마 저 병원 원장님은 재수술 많이 했구나 알아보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첫째로는 한 자리에서 오래 한 병원을 찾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은 꾸준히 찾아오는 환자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신규로 개원한 병원이면 어떻게 할까요? 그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원장님의 약력 프로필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성형수술을 집도하신 원장님이라면 자기가 근무했던 병원들의 리스트를 올려놓게 되어 있습니다. 재수술 병원을 찾고 계신다면 최소한 눈, 코 재수술 분야에서 10년 이상은 수술을 하신 경험이 많은 원장님을 선택하는 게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쌍꺼풀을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여러 번 재수술하는 그런 어려운 수술들은 무엇보다도 다양한 사례들을 경험하고 어려운 수술들을 많이 해본 그런 경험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과도한 이벤트를 하지 않는 병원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병원의 인지도가 너무 낮고 실력이 없는 병원이라면 이런 인지도를 높이거나 환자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파격적인 이벤트 행사 같은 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환자분들을 유인해서 올바른 수술 결과를 드릴 수 없는 그런 결과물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설령 이벤트를 하더라도 그 수술 비용이 많이 싸진 않다라고 느끼시는 병원이시라면 그만큼 원장님이 수술 결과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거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고난이도 수술을 많이 하는 병원입니다. 똑같은 눈이라고 해도 수술 방법하고 내용들이 각각 다르고 난이도도 많이 차이가 납니다. 어려운 수술로는 중증 안검하수, 그리고 쌍꺼풀이 너무 깊어 보이고 두꺼워 보여서 소세지 같아 보이는 쌍꺼풀, 그리고 양쪽 눈이 쌍꺼풀 크기가 차이 나는 이런 짝눈 수술들은 눈성형 수술 중에서도 가장 어려운 수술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히 매몰이나 자연유착 쌍꺼풀들을 주 타겟으로 하는 병원이라면 재수술의 결과는 만족스럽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번째는 내가 원하는 대답을 안 해주는 병원입니다. 특히 재수술이라는 게 1차 수술에서 문제가 생긴 거를 다시 수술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되는 부분과 안 되는 부분, 흉터 문제나 그 다음에 짝눈의 교정, 그런 것들을 잘 구분 지어줘서 환자분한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상담 시 환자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로만 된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한다면 그 병원은 조금 한번 조심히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된다, 이거는 안 된다 라는 것을 자신감 있게 그 의사의 재수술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확실히 구분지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의사가 진정한 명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재수술 경험이 많으니까 수술 후 결과까지 예측을 해서 이게 어떻게 변해가고 어떻게 될 거다 라는 거를 자신 있게 설명을 해드리는 병원이 재수술을 잘하는 병원입니다. 마지막은 원장님이 바쁘신 병원입니다. 보면 수술을 잘하는 병원에는 환자들이 끊이질 않습니다. 입소문이 나서 상담을 받으러 오시기도 하고 수술도 받으러 오시기도 하고 치료를 받으러 오시기도 하죠. 그래서 환자분들이 소위 발품을 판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병원들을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어떤 병원은 사람이 아주 많고 어떤 병원은 매우 한가한 병원들도 있습니다. 둘을 비교해 보자면 환자들이 많은 병원들이 조금 더 검증된 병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장님이 아주 바쁘신 병원들은요, 원장님이 직접 1대1로 수술도 하지만 치료 경과까지 직접 다 봐주시는 병원들이 그런 경우에 해당됩니다. 재수술로 공들인 수술 결과를 직접 수술한 의사가 확인하지 않는 것은 뭔가 전문성이 좀 떨어지는 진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눈 재수술 잘하는 병원을 고르는 팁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재수술을 결심하시는 많은 분들이 쉽게 수술 결정을 하신 것이 아닌 만큼 저희 가미성형외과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환자분들이 원하는 눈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미성형외과 박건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